안에서 동사를 찾으래. 그럼 시제를 가진 게 니들 눈앞에 있는 is 맞지? 현재잖아, 맞지? 그럼 얘는 일단 동사가 맞고 뒤에 보니까 result of 다음에 combining에 얘도 동사 역할이지, 그치? ing가 붙었으니까. 그래, 안 그래? 여기까지 가지. 하지만 ing는 서술어가 될 수 없으니까 일단은 of 앞에서 이렇게 끊고요. 괄호 열고 equal 표시를 해주시면요. 이걸 우리는 동격이라고 할 겁니다. 즉 동격에 대한 근거는요. 명사 뒤에 of ing가 나오는 거고요. 이때 의미는 V하는 것의가 아니라 V하는 명사라는 느낌인데 명사의 내용인 거야. 그러니까 문장 구조는 서술 개수가 몇 개 있어? 한 개 있지, 그치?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지? 그리고 이 제품이 is the result 주격 보어로 끝난 겁니다. 결과예요. 뭐의 결과야? Combining many different technology 하면 of 이하 해석이 이거지, 그치? 많은 다른 기술들을, 그치? 합치는 결과이다. 이렇게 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쌤말 이해가지? 그 문장에 대한 내용. 너 지금 니들 단문이랑 막 형식 다 하네? 단문 형식 안 하면 막 나한테 수업 듣는 의의가 없어져, 마. 알겠냐? 우리 파로스의 영어의 기본 베이스는 단문 형식. 그래야 마 sentence 패턴도 정확히 잡아내지. 됐어, 안 됐어? 영작할 때 문장 이해했어요? 됐지? 다시 삼백오십팔 번 갑니다. High, high tides입니다. Tide라는 명사는 의미가 뭐였죠, 친구? Tide는 의미가 뭐야? 조수라는 말을 쓰지, 그치? 조수는 assistant가 아니라, 그치? 밀물과, 밀물과 썰물을 가리키는 거다, 조수. 알겠지? 밀물과 썰물이야. 그러니까 높은 조수들이야. 그럼 선생님, combined도 시제를 가진 거 맞아요? 일단 둬. 왜요? 이디가 붙었으면 브이이디가 가진 정체는 총 세 가지입니다. 동사의 과거 혹은 발음해봐. 같이 해보자. 과거 분사 해봐. 과거 분사. 어, 같이 해. 과거 분사 해봐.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형용사, 그치? 그 다음 발음해. 완료해봐. 완료. 완료는 have 뒤에 나와 있는 이전의 의미지, 그치? 그러면 tides 앞에 have 없으니까 일단 완료 너는 아니야. 잉. 그러면 과거의 동사나 혹은 과거 분사의 형용사야. 근데 뒤에 또 뭐가 있어요, 친구들? caused라는 ed 붙은 놈이 있죠, 친구들. 보이셔요? 그럼 둘 중 하나는 서술어고요. 하나는 과거분사 형용사라고 하면 caused 뒤에는 severe flooding이라고 해서요. severe입니다. severe는 심한이란 뜻이고요. flooding은 flood, F L O D I N G, flooding은 보통 명사가 돼서 홍수란 뜻이야. 됐지?
그럼 아가 combined가 합쳤다라고 하는 게 맞을까? caused가 야기시켰다가 맞을까? 하면 당연히 caused가 서술어죠. 근거는 요하나 cause 뒤에 severe flooding이라는 목적어가 있는 반면에 combined 뒤에는, 다시 우리 같이 말해보자, 친구들. combine 해봐. combine. 같이 해봐. combine. A 해봐. A with B 해봐. A with B. 그러면 A와 B를 합치다 라는 동사란 말이야. 근데 combine과 with 사이에 여기 A 있죠요, 없죠요, 지금? 없죠, 그죠? 그래서 아, combined가 형용사 구, 즉 과거 분사가 돼서 combined부터 strong winds까지가 친구들 형용사 구가 되는 거야. 한 단어가 아니라 두 단어 이상이 되니까 뒤에서 꾸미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은 일단 단문이고요. 형식은 caused severe flooding과 tides의 관계를 보시면 됩니다. 높은 조수들은 어떤 높은 조수들이냐? combined 앞으로 넘길게. 강한 바람과 합쳐진이란 해석이야. 내 말 이해가지? 합치다가 아니라 합쳐진, 강한 바람과 합쳐진 높은 조수들은 야기시켰다. 뭘 야기시켰는데? 심한 강렬한 홍수를 야기시켰다. 이렇게 되면 되죠. 그죠? 느낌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아가 조수와 홍수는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그죠? 오케이? 조수와 홍수는 다르죠? 그래서 단문의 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다시 아랫문장 구십이 번에 come이라는 come도 역시 자가 있고요. 때에 따라 타가 있습니다. 근데 come이 타가 되는 경우는 친구들 그냥 come만 쓰지는 않고요. 우리 이거 단어 좀 같이 해보자. Come up with 해봐. Come up with. 다시 come up with 하면요. 그렇지? 명사를 생각해내다, 떠올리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혹은 come up 해봐. Come up to 해봐. To. 명사 하면요. 명사에 다가가다 라는 뜻인데요. Up to, come up to를 한 단어로 보면 돼. Come up with를 그냥 승준아 한 단어로 생각하면 돼. 내 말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자, 그럼 아래 문장 가보자. A tall, a tall이야. A tall woman in black, in black was coming, was coming 까지를 서술어 보시면 되죠. 그럼 was 시제가 언제냐? 요하나, was의 시제가 언제야? 현재야, 과거야? 그래. ing를 뭘로 잡으면 돼? 배운 대로 진행이지, 그치? 그럼 해석은 일 번, 이 번이야? 이 번, 일 번이야? 이 번, 일 번. 됐지? 즉, black을 검은색 옷을 입은 걸로 하자. 흑인이라고 하지 말자. 알겠지? 이해가지? 검은색 옷을 입은 한 키 큰 여성이 여기까지 가지. Was coming 오는 중이다가 아니라 이었다. 봐봐. coming은 해석을 바꾸지 말란 말이야. 오는 중은 고정된 거야. 다만 여기에 is가 나오면 이었다야 이다야 친구들? 이다 해석을 해주면 되지, 그치? Or 여기에 만약 will be가 나오면 오는 중일 것이다. 내 말은 동사만 해석을 바꾸면 돼, 이거 하나. 알겠지? Was, is, will be만 해석을 바꾼다고 생각하면 돼. 쌤말 여기까지 가지. 오케이? 자, 그럼 다시 was coming 오는 중이었대. across 끊자. 잔디를 가로질러 이렇게 하면 됩니다. 가로질러. 자, 이 문장은 단문의 일형식으로 문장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단문의 일형식으로요. 됐지? 단문의 일형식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아래 Someone is supposed to 할 때요, 친구들. 자, 여기는 우리 필기 좀만 할게요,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 일 번 be supposed to 동사 원형입니다. 동의할게요. Be going to 원형. 어? 아무 생각 없지? 이것들 아침이라 그냥 morning이라 그냥 정신 못 차리고. Be going to의 동의어는 will마 will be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끝난 줄 알았지? 설마. Be about to. 끝난 줄 알았지? 다 외워. Be due to. 됐지? 엿이 아니다. Due to. 됐지? 끝난 줄 알았지? Be bound to. 됐지? 진짜 엄마 외고에서는 이거 다 나와. 됐지? 끝난 줄 알았지? Be to. 됐지? 이게 다 브이알 예정이다. 혹은 V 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브이알 예정이다. 브이알 것이다. 쌤님 말씀은 다 어? is supposed to come까지 하가 됐지? 여기까지가 서술어야. 그러니까 한 단어가 아니라 서술어는 자리잖아. 그치? 서술어는 자리니까 맞지? 오케이? 이렇게 서술어를 표시하면 돼. 이렇게. 그러면 someone 누군가가 오케이? 올 거야, 올 것이다. 이러면 끝난 거야. 승주야, 왜 재밌어? 이렇게 막 실실 웃으면서 되냐? <laughs> 왜, 왜? 승주 무슨 일 있어? 아니, 그건 없어? 왜, 뭐가 재밌지? 아, 이걸 다 외울 생각이 흥분되지? 완전히 interested 되지? 완전 excited 되지? 이 다, 아니요? 이 새끼, 갑자기 조심해. 네 의견 말하지 마. 오케이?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to에서 이렇게 끊고요, 아가. 아가! 컴퓨터를 고치는 건 니들 무시하는 거 아니니까 대답해. 컴퓨터를 고치는 건 오늘 아침이 고치는 거야? 누군가가 고치는 거야?
죽을래? <laughs> 말 안 말해? 오늘 아침에 고치는 거야? 누군가 고치는 거야? 누군가잖아, 요하나, 그치? 말해도 돼. 부사적용법의 목적입니다. 목적. 그래서 컴퓨터를 고치기 위해서. 야, 구사춘 말해. 이거 진짜 다 외워야 돼? 어. 행복하지? Be supposed to, be going to, will be, be about to, be about to, be due to. 발음해. Be due to 해봐. Be due to. 발음해. 어, 진짜 발음해. Be due to 해봐. Be due to. 그렇지. Supposed to 해봐. Supposed to. Supposed야. Bound to 해봐. Bound to. 믿어 엄마, 외워 엄마 무조건 알겠냐? 일단 믿고 외워 알겠지? 브이알 예정이다. 브이알 것이다. 문장 구조는 역시 단문의 형식은 일형식입니다. 일형식. 한 번에 끝내는 일형식. 오케이? 자, 천천히 정리하시고요. 천천히 정리하시고요. 정리할 시간. 다음 문장은요, 친구들. 그 다음 문장은요. Come 이하의 all the glasses입니다. 삼백육십삼 번 문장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All the glasses came crashing in, onto the floor 할 때요. 아까 여기서는 crash부터 우리 crash 본 적 있나? 알 수 없어, crash. Collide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collide 어디서 많이 봤는데 collide 그냥 충돌하다, 어? 부딪히다, 어? 부딪히다. 하나 더해. 깨지다, 부서지다. 이딴 의미면 잘 봐. 충돌하고 부딪히고 깨지는 건 전부 다 일형식 개념입니다. 쌤님 말씀은요. 아까 이거 중요해. came crashing을 이렇게 묶어버려. 그냥 묶어버려. 그리고 came에다가 이라고 쓰고 갑니다. 이거 역시 단문이고요. 형식은 이 형식 근거 갑니다. 모든 유리들이 모든 유리들이 이거야. 모든 유리들이 came crashing에서 came을 그냥 한글로 써줄까? 네. Linking verb라고 하는데 영어로 해야겠다. 없어 보인다. Linking verb라고 하는데 즉 자동사 뒤에 자동사 뒤에 형용사가 연결됐을 때 우리는 해석을 형용사 하다라는 해석을 해요. 네, 말은 모든 유리들이 linking verb 갑니다. Came crashing 하면 부셔졌다 이러면 끝나는 거야. 대박이지. Crushing의 의미가 부셔진, 깨진이면 부셔졌어. 어디에서? Onto the floor니까 바닥으로, 바닥에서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onto the floor는 수식어로 잡아내면 깔끔하게 떨어지겠죠, 친구들. 그치? 이해 갔어? 조심할 거는 come crashing이라는 형태는 친구들 부서지다는 형태고요. 이와 같은 형태가 수능에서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선생님, 나 come crashing 하는데 linking verb 이해 안 가는데? 그럼 이건 어때? He got Tired. 이때 tired는 과거는 아니겠지. 왜? Got이 동사 시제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tired는 과거 분사니까 해석이 피곤하냐? 야, 그러면 he got tired 할 때 네 해석이 그는 피곤함을 얻다야? 피곤함이야? 피곤하냐? 피곤하냐? 그치? 그래서 got의 의미를 버려. 그냥 이다 해석하면 돼. 그는 뭐 했다? 피곤했다. 이게 linking verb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흔히 자동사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 느낌을 잡는 거고 linking은 한 번 더.